아, 방어구 도안 조각 먼저 도전하고 2만 다이아로 형님 뭐 하면 됩니까? 뽑기 뭐 탈 거 아니면은 아바타. 아바타. 자, 뽑기는 여기서 할게요. 여기가 명당이라며. 아가씨들 사이에서. 오케이. 아가씨들의 기운을 받아서 가겠습니다. 자, 우리 야몽리 형님 맡겨주신 게 뭐냐면 일단 첫 번째로 방어구 도안 조각 도전하고 2만 다이아로 아바타 뽑기, 그 다음 전설 합성이거든요. 자, 일단 방어구 도안 조각부터. 요거지. 요거 그냥 제작하면 되죠, 형들. 일단 갑니다. 자, 즐거운 마음으로. 웅장한 게 없습니다, 형님. 죄송합니다. 자, 다시 어깨를 흔들면서 예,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간다이! 와, 이렇게 찢어지구나. 일단 20% 확률 실패했습니다. 괜찮아요, 형님. 지금은 괜찮아. 이거는 재물이라고 생각하자고. 일단 뽑기 2만 다이아 가겠습니다.
굴빵은 빗줄기 안 보여도? 와, 왜 이렇게 안 보여주노? 다시. 고급만 많이 뜨네.
뭐야, 두 번 남았어? 아, 세 번 남았다. 와, 2만 다이아 A이름이냐? 왜 굴빵 안 터진대? 제발 막판! 와, 아니 요즘 잘 안 뜨는 것 같아. 아닌가? 나만 그렇게 느끼는 건가? 내가 똥손인 건가? 자, 가자. 최소 영웅. 최소 영웅 간다이! 이제 한 방밖에 안 남았다. 진짜는 이거거든. 아, 일단 합성 한번 할게요, 형님. 후. 짠! 와, 왜 이렇게 액땜이 나중에 잘 뜨려고 이러는 건가? 와, 하나도 안 떴다. 미쳤다. 와, 이거 좀 심각한데? 형님, 이거 도전하겠습니다. 일단 여기서 영웅 하나 가져갑니다. 3, 2, 1. 제발! 아, 미치겠다, 나 진짜. 와. 근데 여기가 진짜야. 얘, 이 아줌마 3명이 안 좋아. 이 폭포수랑 가까운 여기가 진짜거든. 중간에 있으면 안 돼. 나와 하나 이렇게 같이 기를 모아줘야 돼. 기 이렇게 이런 식으로 지금 계속 팔로 이렇게 밀잖아. 여기에 기가 모여있다고. 지금 다 재물이라고 생각합시다, 형님. 이걸 위해서 우리는 재물질을 한 거야.
자, 가자. 형님 바로 가겠습니다. 진짜 이분 60리세로 얻으신 건데 정말 이번에 나와야 돼요. 엄청 노력과 고생이 들어갔기 때문에 갑니다. 눌렀다 씨. 눌렀다 씨. 아, 나 이거 못 보겠다. 진짜 전설 도전 너무 못 보겠다. 자, 갑니다. 3, 2, 1. 나 안 본다, 나 안 본다. 제발 제발. 아, 죄송합니다 형님. 아, 야, 두 번째 전설 도전 어디서 할까요 형님? 와, 전투를 28,500이네. 28,500이면 같이 하는 사람 있나요? 아니면 혼자 하나요? 와, 7푸서 장갑, 8푸서 장비 좋노. 이상한 분 틀지 말라고. 오케이. 원하시는 곳. 내가 저번에 알바엠에서 실패했거든요. 어디를 가볼까? 초심! 우리는 초심을 생각합시다. 이야, 니드호그 타고 와가지고. 우리의 초심은 어디다? 미드가르드다. 아, 높은 데 올라가고 싶어. 저기 올라가자. 뭐야 이 작업장들. 와, 이거 빨리 다 신고해라 이거. 와, 이거 몇 마리나 겹치냐. 미쳤네. 안되겠다. 나르면서 하자. 합성. 나르면서 합니다. 간다? 갑니다. 진짜 이번엔 성공해야 된다. 눌렀다. 몰라. 뭐 합성재료가 부족해. 뭐야 이거. 아, 날면서 안 되나 보다. 뭐야? 나 분명 날았었는데 왜 여기로 와? 버그 터졌군. 와, 자리 옮기자. 아, 찝찝하다. 아, 내가 자동 눌렀어요? 아, 뭔가 마음에 안 드는데. 토르 옆에서 할까? 토르 옆에서 해보자. 토르 가랑이 밑에서. 여기다. 찾았다. 느낌 오나요? 토르 힘 딱 받아가지고 전기 받아서. 자, 그냥 바로 갈게요. 야몽리 형님 나한테 60리세 두 번째 도전입니다. 진짜 이번에 좀 떠졌으면 좋겠거든. 정말 고생 많이 하셨고, 예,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. 눌렀다. 이미 눌러졌다. 누른 순간 빨간 색깔 배경 뜨면서 하면 무조건 전설인 거 맞죠? 변화를 주세요. 갑니다. 3, 2, 1. 제발! 떴다! 이거 뜬 거 아니야? 잠깐만. 눈! 와, 떴다. 미쳤다. 와, 전투의 스카디. 내가 뜬다 했지? 형님, 그것도 스나이퍼가 떠버렸네. 지려버렸다. 잠깐 보자. 와, 이게 뜬다고? 이거 바로 확정 아니야? 존나 좋은 거 뜬 거 같은데? 잠깐만. 존나 좋은 거 떴네. 솔직히 1티어가 75%긴 한데 치명타 스킬 데미지 65% 이거 좋아. 옷도 깔끔하고 좋네요.
형님 이거 내가 받아도 됩니까? 아, 확장은 리페어 형님이 한다고. 알겠다, 알겠다. 아니, 한번 모습 보고 싶어서 그랬지. 오케이, 리페어님이 한대. 이거 뭐 돌릴 수도 있을 것 같은데, no no 하는 거 보니까. 일단 전설 뽑았습니다. 와, 대박. 전설 끼면은 29,000 넘겠네. 맞죠? 바꿀 거라고 이거를? 이걸 바꾼다고? 와, 대박. 나라면 무조건 쓴다 나는. 이건 뭐 우리가 그냥 쓰라고 한다고 써지는 게 아니야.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게 맞아요. 솔직하게 나라면 나는 그대로 써. 근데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게 맞긴 해.